안녕하세요, 로라입니다. 자, 제가 또 일 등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오늘은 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한 판 가볼게요. 이 골담 협곡에서는 <clears throat> 바이런이 좋거든요. 이 한 판 하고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Try some snake oil extract.
제가 이게 십 렙이 아니고 스타파워 일단은 까지 있는 거라서 기어는
Run, run as fast as you can.
아, 진짜 저걸 어떻게 이겨. 아니, 이건 백 퍼센트 우리 팀이 좀 그런 것 같아. 뭔가 우리 팀 잘해야 됩니다.
I will end you. Try my latest concoction.
아니, 잠깐만. <laughs> 그렇지, 잘했어. 우리 고원만이 잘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역시. 오케이. 모티러스. 잘했어.
I am a creature of the night.
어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렇게 왜 이리 토크 만드네.
The reptiles are growing restless.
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랭킹권에서도 저희는 삼 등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오로바.